세로토닌 장점이 일단은 뭐 이렇게 거창하게 저희가 만들고 준비를 해야 되는 게 아니라 정말 그 틈나는 그런 전이 시간 같은 거를 이용해서 아이들하고 할 수 있는 것들이 많기 때문에 오 세 아이들은 집중하는 시간이 굉장히 짧기 때문에 그럴 때마다 뭐 중간중간 콩콩체조라든지 스트레칭이라든지 요가라든지 그런 걸 하고 있고, 먹는 것도 굉장히 맛있게 먹고요. 그래서 그런 씹기 운동이나 이런 걸 하면서도 김밥 같은 거에 속에 들어있는 야채를 싫어했던 아이들이 되게 많은데 뭐 당근이나 이렇게 연근 이런 것도 시금치 이런 거 들어있는 것도 엄마 보고 예전에는 싸주지 말라고 했었는데 그래서 제대로 다 싸서 와서 김밥을 야채 고르지 않고 그런 것도 먹고 이런 것도 어, 세로토닌 활동을 하면서 이제 어머님들은 좀 달라진 것 같다, 유치원 다니면서 달라진 것 같다 이런 점들을 상담할 때 보면 많이 얘기하시더라고요. 그러니까 저희들이 자연 활동을 하, 한다 하더라도 그렇게 어, 좀 주로 활동했던 것들이 거의 눈으로 보는 거, 지나다니는 거 그런 것만 했던 것 같아요. 근데 세로토닌을 하면서는 좀 이런 감각 같은 걸 많이 활용하면서 하는 자연 활동들이 많이 소개되어져 있어서 아이들이 정말 어, 청각이라든지 후각이라든지 미각이라든지 촉각이라든지 이런 다양한 우리 몸의 감각들을 이제 스스로도 좀 이렇게 깨울 수 있으면서 그걸 활용해서 좀 더 다양하게 살펴볼 수 있게 되는 활동들이 많이 있어서 자연을 그냥 둘러보고 마는 게 아니라 아이들이 체험하면서 관찰력도 더 많이 생긴 것 같고요. 또 자연하고 더 친해질 수 있게 다양한 고른 면에서 유치원에서 어, 옥외 생활 영역을 강조하는데 그런 게 골고루 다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. 세로토닌 활동에. 그래서 어, 그거를 저희가 뭐 교육부에서 정해주는 그런 교육 과정도 하지만 그 속에 세로토닌을 잘 스며들게 이렇게 해서 같이 흡수해서 좋은 점이 많으니까 같이 한다면은 더 아이들을 발달에도 좋고 정서적으로도 좋고 선생님들도 더 편안해질 것 같아요.